네, 백이십오 번입니다. 자, 여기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길이가 지금 에이비, 에이씨가 팔, 이등변 삼각형이고요. 비씨가 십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씨의 길이를 일 대 이로 내분한다 소리니까 이거 비디의 길이가 사가 돼야 되고 이 길이가 팔 되겠지, 그지? 자, 그리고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게 꼭지점 A에서 수선을 이렇게 그으면, 그으면 이거 이등분 되잖아, 그지? 이등변이니까. 그럼 요만큼의 길이는 육이란 소리지. 육. 자, 여기서 이거, 이걸 구해볼까? 코사인 C를 구해봅시다. 코사인 C. 코사인 C는 뭐가 돼, 그러면? 팔분의 육 될 거 아니야, 그죠? 삼각 B를 생각하시면 돼. 팔분의 육. 그러니까 사분의 삼이 코사인 C야. 자, 그리고 이 파란색을 살짝 지워볼게요, 지금. 자, 그리고 자, 이제 요 에이디를 구해볼 거야. 에이디. 자, 코사인 법칙을 쓰면 에이디 제곱은 뭐가 되나? 음, 요게 에이씨 제곱 육십사죠. 그 다음에 지금 씨디 제곱 육십사지, 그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어, 뭐야, 팔 곱하기 팔이고 코사인 C가 들어갈 자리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이게 사분의 삼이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육십사 더하기 육십사, 백이십팔이지. 마이너스 이거 약분시키면 사하고 이 약분돼서 요거 이니까 사 남을 거야, 그죠? 그러면 사, 팔, 삼십이에 삼이니까 육에 구십육 되네, 그죠? 구십육. 자, 계산하면 얼마 나오죠? 백이십팔에서 구십육 빼면 아, 이가 아니구나. 이가 되네. 그럼 십일에서 십이에서 구 빼니까 삼십이 이렇게 나오네. 삼십이. 그럼 에이디 제곱이 삼십이니까 에이디는 얼마야? 그러면 십육 곱하기니까 사 루트 이가 되겠지, 그지? 사 루트 이. 자, 여기 사 루트 이에요. 자, 이제 코사인 법칙을 다시 한번 더 쓰면 코사인 세타를 구할 수가 있겠다, 그지? 자, 그러시면 코사인 세타는 뭐가 되나? 자, 끼어있는 변이가 팔하고 이게 사 루트 이가 되잖아, 그지? 그래서 이 곱하기 팔 곱하기 사 루트 이가 되고, 자, 육십사 제곱하고 그 다음에 사 루트 이 제곱하면 얼마야? 삼십이였죠? 마이너스 사를 제곱해야 되지. 십육. 자, 이렇게 해서 되겠어. 육십사 더하기 삼십이면 구십육이죠, 그죠? 자, 구십육에서 십육 빼니까 이게 합 계산하면 팔십 나오겠네. 팔십. 그래서 바로 여기서 팔하고 약분시킵시다. 십. 약분시킵시다. 오. 이렇게 되네, 그지? 자, 그래서 사 루트 이분의 오가 되겠네. 사 루트 이분의 오. 자, 유리화시키면 팔분의 오 루트 이가 되겠다, 그지? 자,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